소감이 어떠세요?
후련합니다.
후련합니까? 우리 잘했어요, 근데?
네. 완전 잘했죠.
완전 잘했어요.
네.
어, 그리고 되게 인터뷰 보는 사람이 되게 friendly했어.
맞아, 맞아.
그리고 되게 인상적이었던 거는 흑인 아줌마였는데 핑크색 가디건에 핑크색 어그, 어그 부츠를 신고 있었어요.
핑크색 부츠. 아, 맞아.
저는 진짜 어, 핑크색 진짜 이, 이렇게 길었어, 손, 손톱이.
그리고 핑크색 손톱. 마녀 손톱. 어,
그래서 <laughs> 그리고 또 인상적이었던 거.
뭐, 어, <laughs> 골무.
그 왜 고무? 그, 어, 골무, 골무인가 그거를 손에다 껴야 되는데 손톱이 너무 기니까 손톱용으로 골무가 이렇게 딱 껴져 있더라고.
어, 손용.
손톱 사, 손톱에.
원래는 인터뷰 보는 사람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막 깐깐한 백인, 막 할아버지 막 이런 사람 걸릴까 봐.
그쵸. 좀 깐깐하고 되게, 어, 어, 그치. 무뚝뚝하고 이러면은 인터뷰 그 분위기 자체가 무거울 거잖아.
어, 다행히 friendly한 분 걸려가지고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니까요.
질문지에 있는 내용을 그 사람이 나한테 물어봤잖아.
어, 어,
그러니까 나, 우리는 맨 처음에 준비를 할 때 내가 자기 가족의 신상 정보라든지 그런 걸 더 잘 알아야 되고 자기는 우리 가족 거를 잘 알아야 되는 줄 알았잖아.
그쵸.
어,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내가 내 거를 잘 말할 수 있고 자기가 자기 거를 잘 말할 수 있고 그런 거를 더 체크를 했었던 것 같아.
어. 근데 자기야, 이거는 인터뷰어?
어허.
어, 인터뷰어마다 다른 거야.
아, 오케이.
어, 달라서 꼭 이게 정답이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는 거지.
아, 결- 그러면 불안하니까 결국 외워가야 되네.
어, 그냥, 어, 결국에는 그 신청했던 서류들을 다 숙지를 해가고, 그리고 또 서로 물론 알아야 되고. 음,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작성을 할 때 질문 엄청 리스트가 많거든요. 근데 그거를 다시 한번 다 물어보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그거를 그대로 대답을 하는지를 체크를 해요.
그쵸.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군대를 다녀온 게 있어서 그 질문지 중에 너는 무기를 다루는 거를 트레이닝을 받은 적이 있냐?
음.
라고 하는 질문이 있어서 제가 yes라고 쳐놨거든요. 근데 그걸 사실 까먹고 있었어. 나는 어, 어, 어.
어, 나도, 나는 자기가 그렇게 했는지 몰랐어. 응.
근데 그거를 다시 한번 이제 확인을 했을 때 내가 만약에 no라고 했으면은 솔직히 문제가 좀 됐을 수도 있겠다라고 나는 생각을 했었어.
그렇지. 음, 음.
그래서 꼭 인터뷰 들어가시기 전에 애플리케이션에다가 질문에 대한 답을 어떤 걸 했는지 꼭 체크를 하고 영어가 좀 딸리신다 그러면은 질문지에 영어를 일단 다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음.
저는 막 물어보는데 너무 빨리 물어보는 거예요.
맞아.
어, 아, 맞아?
나는 안 그랬어, 하나도.
어,
음. 죄를 지은 적이 있냐, 그다음에 도박을 해서 뭐 그런 적이 있는지, 아니면 마약을 어, 유통을 했던, 있었는지, 어, 그다음 납치를 한 적이 있는지, 섹스 trafficking을 한 적이 있는지, 어, 뭐 장기 매매 막 이런 거 별거 다 물어봤어, 진짜.
음, 저기 있냐? 어, 음, 맞아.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거를 막 뭐 한 적이 있냐?
어,
No. 그러면 뭐 그 다음에 뭐 한 적 있냐? No. 뭐 한 적 있냐? No. 뭐 한 적 있냐? No. 막 이런 템포로 질문을 하니까 내가 약간 당황을 하더라고.
음,
어, 너무 빨리 말해버리니까. 그래서 알아들었는지 <laughs> 안 알아들었는지 잘 모르고 <laughs> 어차피 no라고 해야 된다는 건 내가 알고 있었으니까.
그쵸.
음. 아, 배고파.
나도.
<laughs> 이게 너무 방정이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무조건 설문지 잘 숙지해 가야 된다?
음.
그거 말고 저희는 그냥 바로 알려줬어요. 테스트 된 거 그런 기록만 없으면은 바로 temporary 영주권 나올 거다라고 인터뷰 끝나고 바로 결과 알려줬습니다. 얼굴 잘렸어?
어. 그리고 이 질문에 좀 당황했어.
뭐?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러니까 아, my gosh. 우리 자기가 저기다가 카메라 해놓았으면 좋겠다.
어. 뭐?
여기 딱 카메라, 어, 딱 꽂, 꽂을 수 있게.
아, 설치? 아, 오케이.
이렇게.
알겠어.
처음에 만나서 데이트 어디로 뭘 했냐 물어봤는데 내 대답과 자기 대답이 달랐잖아.
음. 달랐지.
나는 레녹스에 몰 갔다고, 어, 몰 갔다고 했고, 자기는 밥 먹으러 코리안 레스토랑에 갔다고 했고, 나는 근데 코리안 레스토랑에 갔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틀렸어요. 음.
그래서 좀 당황했죠.
음. 처음에 어떻게 만났는지 이야기를 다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만나서 처음에 어디를 갔냐라고 물어봤지.
음, 음,
근데 나는 그거를 말, 물어볼 줄 몰랐어. 그치?
음,
자기도 어디 갔냐고를 생각을 못 했었잖아.
어.
어. 어디까지 얘기했지?
그러니까 되게 디테일하게 첫 번째 만나서 뭘 먹었냐, 디저트는 뭘 먹었냐, 약간 진짜 정말 specific하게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잘, 아, 어, 입을 맞춰야지.
음. 음. 입을 맞춰?
나는 막 팥빙수 먹었다고 하는데 막 자기는 케이크 먹었다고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어. 애틀란타 공항가 한식집 방 <laughs> 뭐 이런 거 맞춰야 돼.
그러진 말자.
<laughs> 아무튼 그것 때문에 당황을 했었어.
어, 아무튼 그쵸.
음.
그래서 다시 줄줄이 설명을 했지. 어, 주저리 주저리.
주저리 주저리. 음.
우리는 사진첩에다가 사진 인화를 다 해서 앨범을 만들어가지고.
음. 음. 그런 식으로 사진 다 뽑아가지고 갔어요. 근데 이거 다 봤어.
응, 다 봤어.
어, 다 봤어.
그리고 카드 주고받은 거 이런 것도 다 하나씩 다 열어서 보고.
맞아.
음, 그리고
결혼식 때 그 다른 분들이 결혼 축하 카드 같은 것도 다 보고, 물론 읽지는 못했겠지만,
음, 맞지. 한글로 써 있어서. 그리고 또 저희가 한 게 뭐냐면 인스타 그거를 핸드폰으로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인스타에 있는 걸 다 프린트를 해갖고 갔죠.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지금 생각해보면 잘한 것 같아.
음,
어, 난 되게 흑백으로 됐고 막 이래가지고 별로였다고 생각했거든.
음, 음.
근데 잘 가져간 것 같아.
어. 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 저한테 보미가 어디가 좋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뭐, 어, 어, 공통점이 뭐가 있냐?
공통점이 뭐가 있냐, 너네들. 음, 왜냐하면 그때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런데
자기가 전공이 이제 statistics 니까 넘버를 되게 좋아, 잘하고, 근데 나는 넘버가 아니다.
맞아. 어, 음,
넘버를 안 좋아한다.
음, 맞아, 맞아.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그럼 또 왜 좋아하냐?
어, 왜 좋아하냐? 어, 음, 맞아.
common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왜 좋아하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어, 그러니까는 막상 그 떠오르지가 않는 거야.
음, 음,
약간 당황을 많이 했었지.
그쵸.
그런데 인터뷰 하시는 분이 어, 뮤직이나 뭐 다른 거 없어? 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인스타 그 사진이 잘 가져간 게 그거를 딱 보면서 내가 떠오른 거야. 그러니까 저희가 노래 불러서 같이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보미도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고 저도 노래 부르는 거 되게 좋아해서 막, 막 녹음하고 놀고 막 그랬었잖아.
음, 맞아, 맞아.
어, 근데 그거가 인스타 그 사진 때문에 사실 딱 떠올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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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줌마가 뮤직이라고 딱 하는 순간에 어, 떠올라서 또 재밌게 말을 할 수가 있었지.
그치. 음.
그다음 뭐 없지?
진짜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리는 아버님, 어머님 이름 물어보거나 뭐 생일 물어보거나 이러진 않았고, 음, 그냥 내 생일, 그다음에 내 social security number 뭐니, 뭔지, 어,
음, 음. 그런 것도 안 왔고, 음, 음, 음. <laughs> 자기한테 Social Security number 물어봐가지고 나는 안 외우고 다니거든.
어, 어, 자기는 안 외우지, 어, 깜짝 놀랐어.
어, 나 그래서 <laughs> 제출한 거, 어, 나 완전 깜짝 놀라서 거기서 책상 앞에 소셜 카드가 내게 보이더라고.
음, 음, 어, 어,
그래서 자기 막 말하고 있는데 내 거 막 보면서 막 <laughs> 영어로, 영어로 하려고 하니까 또 안 외워지는 거야.
어,
그래서 막 한글로 막, 아, 뭐, 뭐, 막 <laughs> 외우고 있었다니까. 근데 저한테는 안 물어보더라고요.
아, 맞아.
예, 음,
어, 그랬구나. 자기 이제 거주자 되잖아요?
음, 네.
퍼머넌트 거주자 되면 소셜 외우고 다녀야 돼.
어, 외워야 돼?
어, 왜, 왜냐하면, 아, 자기야. 자기 주민등록번호 몰라? 뭐, 못 외워?
아니, 핸드폰엔 써놓고 다니지.
아, 그래도 외워야 돼. 자기 주민등록번호 핸드폰에서 써놓고 이렇게 pull up 해가지고 보는 거 얼마나 창피해. 어른인데.
알았어.
이제 외워야 돼, 자기야.
네.
어, <laughs> 외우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어.
나는 심지어 내 계좌번호까지 외우고 다니는데.
아니, 나도 한국 거 주민번호랑 한국 거 계좌번호는 다 외우고 다니지.
그러니까 이제는 미국 green card person이잖아.
음, 그러니까 소셜은 외우고 다녀야겠다.
외우고 다녀. 그쵸.
음.
음,
그리고 뭐 학교 잘 다니고 있냐?
음,
어, 변호사 안내문 보면 주소 다른 경우에 설명 다 해야 된다고 했었잖아.
맞아, 맞아.
근데 그런 것이 잘 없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state issue identification에 꼭 이제 같은 주소가 등록돼 있으면 좋다고 나와 있으니까 마침 또 자기가 오월 달에 expire 됐잖아.
음, 맞아. 어, 음, 맞아, 맞아.
아이오와께.
음,
그래서 새로 만드느냐고 우리 집 주소로 했지.
음. 아, 그리고 그것도 물어봤다. 여행 어디 갔냐고.
음, 어, 여행 어디 갔냐고.
음,
우리 사진을 보면서 이제, 아우, 너네 뭐 많이 다니네.
음, 음.
이랬었어.
아, 맞았어?
응.
<laughs>
사진 보고 나서, 어, 너네 뭐 여기저기 많이 다니네.
어,
그래서 어디 어디 갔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어,
음,
맞아. 사진 찍어 놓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긴 해.
음, 음, 맞아.
어. 음. 오케이. 어, 음, 운이 좋았죠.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순조롭게 잘 끝냈고요. 네, 운이 좋았어.
음.
아주, 음,
여러분도 네, good luck 하시길.
네.
바이바이.
바이. 궁금한 점 있으면 더, 어,
아, 맞아. 맞아. 오, 유튜버 다 됐어요. <laughs> 진짜로 영주권을 준비를 하실 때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어, 음, 네, 음, 네.
그러면 저희가 아는 선에서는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끝!
끝.
바이.
바이.